10장. 에스라가 하나님의 성전 앞에 엎드려 울며 기도하여 죄를 자복할 때에 많은 백성이 크게 통곡함에 이스라엘 중에서 남자, 남녀 모두 어린아이대큰 무리가 그 앞에 모인지라 옐람 자손 중 여희엘의 아들 스가랴가 에스라에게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께 범죄하여 이땅 이방 여자를 맞이하여 안으로 삼았으나 이스라엘에게 아직도 소망이 있나니 곤대 주의 교훈을 따르며 우리 하나님의 명령을 떨며 준행하는 자의 가르침을 따라 이 모든 아내와 그들의 소생을 다내 보내기로 하고 우리 하나님과 언약을 세우고 율법대로 행할 것이다. 이는 당신이 주장한 일이니 일어나소서 우리가 도리니 힘써 행하소서 하니라 예스라가 일어나 대사장들과 레이 사람들과 온 이스라엘에게 말하기를 말대로 행하기를 맹세하게 하매 우리가 맹세하는지라 예스라가 성전에. 성전 앞에서 일어나 엘리야삽의 아들 여호와 난의 방으로 들어가니라. 그가 들어가서 사로잡혔던 자의 죄를 근심하여 음식도 먹지 아니하며 물도 마시지 아니하더니 유다와 <laughs> 예루살렘에 사로잡혔던 자들의 자손들에게 공포하기를 너희는 예루살렘으로 모이라 누구든지 방백들과 장로들의 혼시에 따라 3일 내에 오지 아니하면 그의 재산을 정모하고 사로잡혔던 자의 모임에서 쫓아내리라 하며 유다와 베나민 모든 사람이 3일 내에 예루살렘에 모이니 때는 9째 달 20일이라 무리가 하나님의 성전앞광장에 앉아서 이 일과 큰 비에 때문에 떨고 있더니 제사장의 스라가 일어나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범죄하여 이방여제를 아내로 삼아 이스라엘의 죄를 더하게 하였으니 이제 너희 조상들의 하나님 앞에서 죄를 자복하고 그의 뜻대로 행하여 그 지방 사람들과 이방여인을 끊어버리라 하니 모든 회중이 큰 소리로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의 말씀대로 우리가 마땅히 해할것이니다 그러나 백성이 많고 또큰 비가 내릴 때니 능히 밖에 서지 못할 것이요 우리가 일로 크게 범죄하였음즉 하루 이틀에 할 일이 아니오니 이제 온 회중을 위하여 우리의 방백들을 세우고 우리 모든 성업의 이방여자들에게 장가든 자는 다 기안에 갖고 오래 장로들과 재판자들과 함께 오게 하여 이 일로 인한 우리 하나님의 진노가 우리에게서 떠나게 하소서 하나, 오직 아이엘의 아들 요나단과 디나의 아들 야스야가 일어나 그 일을 반대하고 무슬람갈레의사람사부대가 그들을 돕더라. 사로잡혀선 자의 자손이 그대로 한지라. 제사장 헤스라가 그 종족을 따라 각각 지면된 족장들을 몇 사람은 선임하고 여째 딸초아루에 앉아 그 일을 조사하여 첫째 딸초아루에 이르러 이방여인을 아내로 맞이한 자의 일, 조사기를 마치니라 제사장의 무리의 이방여인을 아내로 맞이한 자는 여수와 자손 중 요사닥의 아들과 그의 형제 마아세아와 엘레셀과 야하린과 그달려라 그들이 다 손을 잡아 맹세하여 그들의 아내의 일 내보내기로 하고 또그 죄로 말미암아 순양한 마리를 쏙건제로드렸으며또인일 자손 중에서는 하나니와 스바다요 하림 자손 중에서는 마아세아의 엘리아와 스마야요, 여이엘과 오시아요, 마솔 자손 중에서는 옐로에네와 마아세아요, 이스마엘과 느다 엘과 요사박과 엘리사였더라, 레위 사람 중에서는 요사박과 시무이와, 글라라야 하는 그리다와, 부디 히아와, 유다와 엘리사이 있더라, 노래하는 자 중에서는 엘리아 삽이요 문지기 중에서는 살롱과 델렘과 우리였더라, 이스라엘 중에서는 바로스 자손 중에서는 남아야 이스갈과 말기야요. 미얀민과 에라살과 말기야와 분하야요. 엘람 자손 중에서는 마띠나와 스가랴야와여히엘과 압디와 예레목과 엘레하여 사토 자손 중에서는 옐로에 네네와 엘리야삭과 마다냐와 여레목과 사박과 아시사요. 베베 자손 중에서는 여호 하단의 하나니 세빼아 아들레요. 바니 자손 중에서는 모슬란과 말룩과 아다야와 아숙과 스알과 여레모시오. 바하모아 자손 중에서는 안나와 글린과 분하야와 마을세와야 마띠다와 불레셀과 빈누이와 문하세오. 하림 자손 중에서는 엘리에셀과 미세와 말기야와 스마나와 스몬과 베나민과 말룩과 스마라요. 하슴 자손 중에서는 마뜨네오 마따사와 사박과 엘리벨렛과 여롬에야 문하사와 시무이요 바니 자손 중에서는 마데야 아무인과 우에리오, 분야야 베데야와 굴르히와 와냐와 볼레목과 알라식과 바타냐와 마뜨네와 야수와 바니와 빈누이와 시무이와 셀레마와 나당과 아다야요, 망나 드메와 사세와 사레와 아살레과 셀마야요, 스마랴와 살룸과 아마랴와 요셉이요. 누보자손 중에서는 여유엘과 마따디아 사박과 스비네와 이또와 유엘과 분하야더라. 이상은 모두 이방여인을 아내로 맞이한 자라. 그 중에서는 자녀를 낳은 여인도 있었더라.